축하드립니다. 오십구 번. 어디 계신가요? 오십구 번. 네, 앞쪽으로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오십구 번. 네, 고맙습니다. 일로 오세요. 이왕이면. 자, 이왕이면 내가 괜찮아요. 오늘 어, 이거 사진 딱 찍어가지고 어, 오늘 내가 일 등 됐다고 하시면 돼요. 자, 왜냐면 어, 티셔츠가 일 등이고 요 헬멧 이런 거는 이 등, 삼 등 그런 거라고 그러세요. 요거는 가지고 계시다가 칼렌더랑. 네. 자, 그리고 어, 회원권 당첨 진짜 잘 안 되시는 분들이 있어요. 그죠? 자, 내가 지금 지갑에 가지고 있는 영수증 중에 영, 종이 영, 영수증 중에 가장 적은 금액 영수증을 가지고 계신 분께 킴보 커피 세트를 선물, 선물로 드리겠습니다. 종이 영수증이에요. 종이 영수증. 가장 적은 금액. 적은 금액. 적은 금액. 자, 종이 영수증이요. 네, 얼마? 천 원. <laughs> 천오백 원. 천오백 원 하나. 천, 어, 얼마? 여, 영원이요? 아니, 영원은 공, 아, 공영수증은 안 돼요. <laughs> 자, 천오백 원 둘, 천오백 원, 천오백 원이 뭘 사신 거죠? 커피. 커피. 그래서 커피 세트 선물로 드리겠습니다. 자, 그러면 반대로 제일 높은 금액 영수증. 백만 원! 백만 원! 자, 백만 원! 전방! 백만 원 나왔어, 백만 원! 네, 아, 저기 또 나왔어요. 얼마? 백이십만 원! <laughs> 네, 백이십만 원. 아, 영수증 하나의 금액에 칠백! 칠백! 뭐, 칠백 뭐 사셨어요?
등록했어요.
아, 바이크 등록? 그러면. 아, 세차 등, 세차 등록을 했는데 칠백십만 원? 야, 세차를 뭘로 하길래 이러죠? 천연 안반수로 하나요? 아, 월로 그냥, 아, 당기라다 보니까. 야, 엔진오일 하나 선물로 드릴게요. 네. 어, 아니, 이건 회원권 추첨하고 그냥 별개로 드리는 거예요, 추가로. 자, 그러면, 어, <laughs> 이거는, 아, 별로 안 좋아. 아, 갑자기 맘 상하네. <laughs> 자, 이번에는 부츠. 부츠 요거. 요 디자인. 요 신발 사이즈 상으로 보면은 이게 몇 사이즈죠? 음. 이백, 오, 팔십, 팔십오? 그 정도 오세요. 자, 번호 좋습니다. 백 번! 백 번! 아, 부츠를 당첨이 안 된 걸 기뻐하는 우리 고객님. 자, 백 번 하나! 아, 백 번 뒤쪽에서 나오고 계십니다. 백 번 축하드립니다. 어디 계신가요? 네. 아, 네, 뒤쪽에. 아, 팔십을 신으시지는 않을 것 같은데. 어, 괜찮아요. 괜찮, 뭐, 어, 일로 오세요. 네. 에, 표정이 많이 어두워 보이십니다. 어, 바이크는 누가 타시나요?
제가 탑니다.
어, 혹시 누구랑 오셨나요?
지인들이랑 친구랑 같이 왔어요.
누구랑?
친, 친구나 지인들 같이.
아, 친구랑 지, 지인분들 중에 혹시 이걸 신으실 만한 분이 있을까요?
남자친구 일단은 한번 신겨보겠습니다.
아, 남자친구. 아, 남자친구분이 있으시면은 남자친구분 어디 계세요? 어, 발 사이즈가 어떻게 되세요? 칠십오? 어, 괜찮아요. 키높이 깔창 깔면 되지 뭐. 자, <laughs> 지금 박수 한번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자, 빨리 또 갈게요. 자, 티셔츠 오십육 번. 오십육 번 축하드립니다. 아, 앞쪽에서, 어, 이제 슬슬 앞쪽에서 나오기 시작합니다. 오십육 번 맞습니다. 자, 여기 보시고요. 카메라 보고 사진 한번 찍어주시고요. 네, 감사합니다. 자, 그러면 자, 백팩. 요거는 솔직히 애들이, 아우, 야, 애들이 들어도 이쁠 것 같아요. 근데 어, 백팩 안에다가 목베개, 어, 가방 공간 보여드리려는 거예요. 목베개에다가 텀블러도 이렇게 딱 집어넣어도 감쪽 같습니다. 그리고 뭐 또 집어넣을 거 없나? 이야, 에이, 텀블러 하나 더 집어넣겠습니다. 자, 요대로 가지고 가시면 됩니다. 어, 요대로 들고 가시면 돼요. 자, 백팩만 드리지 않고, 어, 가방이 이뻐요? 욕심나요? 야, 자, 행운의 주인공. 백팩 안에는 커플로 함께 할 수 있는 텀블러 두 개와 목베개가 있습니다. 백이십, 아, 어머니 몇 번이세요? 백이십구 번 아닌데? 아, 큰일 났네. <laughs> 백이십칠 번! 백이십칠 번! 하나, 네! 뒤에 백이십칠 번 맞나요? 네, 축하드립니다. 백이십칠 번 앞으로 모시겠습니다.
자, 백이십칠 번 맞습니다. 어, 번호 가지고 계시고요. 이거 딱 가방 들고, 네. 자, 축하의 박수 한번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저희가 번호는 걷지 않고 있습니다. 본인의 번호를 왜 걷지 않냐면 아까 말씀드렸죠? 가시는 길에 달력이랑 교환을 하셔야 됩니다. 자, 그러면 이번에는 남은 게 지금 자켓하고 헬멧, 부츠, 어, 네. 자, 그러면 어, 헬멧 조금 이따 갈 거예요. 예, 들어가 있어. 그럼 예, 들어가 있고 가죽 자켓, 예, 오케이. 부츠, 부츠 가겠습니다. 자, 오늘 세 번째 얼굴을 드러내고 있는 부츠. 세 번째, 얘가 세 번째 부츠고요. 그 전에 얼굴을 드러낸 두 개의 부츠는 형제에게 갔습니다. <laughs> 야, 그리고 고객님 몇 번이세요? 십칠 번? 형님, 형님은? 아, 형이 십칠 번인데 잊어먹었어요. 야, 이 얘기를 하니 십칠 번이 가지고 있던 분도 못 나오겠네요. 아, 자, 주변에 혹시 십칠 번을 주우신 분은 지금이라도 주, 십칠 번 말고는 몇 번 갖고 계세요? 십구 번? 아, 십구 번, 십구 번, 십구 번. 십구 번이 됐으면 좋겠다. 어머님 한번 뽑아주시겠어요? 네. 자, 십구 번 뽑아주시면 제가 커피 세트 선물로 드릴게요. 네. 아, 백이십구 번. 어, 본인 거 뽑아도 괜찮아요. 본인 거. 우와! 백이십구 번! 야! 어! 본인 거 분명히 가지고 계시고요. 앞에서 보셨죠? 저랑 눈 마주치고 뽑아는, 우와, 나 완전 닭소리 돋았어요, 지금. 축하해 박수 한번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아! 이야! 아, 여기 어머님, 여기 보세요, 여기 보세요. 어, 예, 감사합니다. 박수 한번 보내주시고요. 이야. 아니, 어머니, 복권은 오늘 사시면 안 돼요. 오늘 여기 다 썼어, 이제. 어, <laughs> 에이, 선물로 하나 가져가세요. 아이, 감사합니다. 축하드립니다. 야, 오늘은, 야, 정말 생각지도 않은 <laughs> 일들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하이라이트 두 개를 뽑기 전에, 뽑기 전에 이제 마지막 언박싱의 주인공 백만 원.
진짜 어머니 오늘 가서 복권 사세요. 네. 복권도 사고 할 수 있는 거 다 해보세요. 자, 백만 원의 럭키박스 카운트 들어갑니다. 희망하시는 분 백만 원. <laughs> 야, 만약에 고객님이 산다 그러면 제가 십만 원 보태줄게요. <laughs> 자, 백만 원 주인공 오 초, 사 초, 없어요? 삼 초, 이 초, 와! 야, 그럼 내가 진짜 십만 원 보태줘야 되잖아. 자, 이거 어떡하지? 자, 아니 엠씨가 약속은 지켜야지. 음, 어, 진짜로 지킬 거예요. 제가, 아, 보는 앞에서 계좌이체 해드릴 거예요. 제가 현금이 있으면은 현금을 드릴 건데, 어, 현금이 없으니까. 자, 어, 제가 분명히 약속은 약속이니까, 어, 제가 분명히 지켜드립니다. 어, 근데 왜, 어, 은행이 지금 잘 안 되나? <laughs> 아, <laughs> 도치 안 돼. 자, 자, 과연. 자, 아니야. 무게를 봤는데 스탠드는 아니에요. 스탠드는 아니고, 어, 자, 지금 백만, 약속은 약속이니까 이분이 사시면은 제가, 이거는 개인적으로 제가 십만 원 지원하는 거예요. 어, 자, 계좌번호 부르세요. 신한은행, 신한은행 일, 일, 공, 거기까지만 하고, 맞죠? 이재선님 맞으시죠? 어, 끝나고 나서 이분이 오늘 필요 없는 물건 입구에서 따로 팔 거예요. 자체, 자체 당근을 할 겁니다. 자, 오케이. 같죠? 어, 약속은 약속이니까. 자, 음. 언박싱! 야, 이거 결, 결제부터 빨리 해버리세요. 결, 결제를 백, 백십만 원을 해가지고 나한테 이체해줄게. <laughs> 자, 백만 원. 자, 자, 오늘 딱! 그러면 원하는 게 뭐예요? 지금, <laughs> 아, 지금은 이거 뜯는 거에 중독이 된 거예요.
더 웃긴 거는 형이 같이 왔는데 말리지도 않아.
아니, 말리는데 모르겠고.
<laughs> 자, 혹시 결혼하셨나요?
네, 결혼했습니다.
자, 집에 계신 사모님은 이 상황을 모르고 계신 거죠?
아, 몰라, 몰라도 돼요.
네, 어, 집에 가면은 모든 물건을 들고 가서 야, 두카티 갔더니 행운권 추첨으로 이렇게 됐어 그럴 거예요 분명히. 자, 어, 어 이제 승질 한번 박스, 박스도 안 뜯어지고요. 자,
얘는 왜 이렇게 잘 붙어있지? 어, 됐다.
자, 과연, 어? 과연, 과연 가죽 자켓에 그리고 이거는 또 뭐예요? 가방도 있고요. <laughs> 안 돼! 거기까지만! <laughs> 봅시다! 우와! 우와! 또
와, 나 이거, 와, 와, 나 지금 너무 많아.
지금 소감을 좀 말씀해 주세요.
오, 그냥 부추자다.
부츠 부자다! 박수 한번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아. 자, 일단 여기 오늘 한 집에서만 부츠를 네 켤레를 가져갑니다. 어, 자켓은 마음에 드세요?
자켓은 좋아.
어.
또 있다.
자, 요, 요 자켓은 어, 어떤 본인이랑 맞을까요? 아, 형 거. <laughs> 아, 오로지 나는 박스 뜯는 걸. 어. 자, 여러분, 어, 혹시나 언박싱 대행해 드립니다. 자, 축하의 박수 한번 보내주시고요. 아, 정말 어, 어찌됐건 지금 분명히 지금 물건을 많이 받으시고 어, 카드 받으셨죠? 네, 지금 박스를 뜯는 거 이외에는 아무것도 눈에 안 들어와서. 자, 이제
어지러지하다. 어, 또 부추만 부추만 집에 다섯 개야. 천이야?
똑바로 놨나요? 이백만 원.
안 돼. 안 돼. 나 이건 안 돼. 하지 마. 하지 마.
자, 이백만 원 언박싱. 어, 희망하시는 분은 일단 무대 앞쪽으로 나오세요. 무대 앞쪽으로 나와주세요. 아, 자, 자, 일단 이 앞으로 오세요. 왜냐면은, 야, 진짜, 아, 어, 이거 어떡하나, 이건. 일단은 이분들이 다 희망을 하셨기 때문에, 오,